이렇게 모공이 눈에 띄게 줄어든 모습, 그리고 기미나 색소가 옅어진 모습, 트러블이 개선되고 피부 톤이 맑아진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인재한의원 원장 소윤성입니다. 우리 피부에서 특히 진피층에서 콜라겐이 부족해지고 혈액 및 신경순환이 원활해지지 않으면 피부 노화가 진행되는데요. 보통 모공이 늘어지게 되고 기미나 색소 등이 생기게 되면서 피부에 염증과 같은 트러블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진피층, 그 중에서도 특히 유두진피층의 순환을 개선하고 자가 콜라겐을 재생시켜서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저희 형인재한의원에서는 페이스 컨택터라는 천연물 주사 시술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페이스 컨택터가 이 유두진피층의 문제를 개선시켜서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모공이나 기미, 색소, 트러블을 조절해드리고 있습니다. 페이스 컨택터는 100% 천연 원료에서 추출한 식약처 인증 성분으로 구성된 약물인데요. 연어 및 꽃의 화분에서 추출하여 손상된 피부 세포를 재생시키고 회복시키는 PDRN PL 성분을 주성분으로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염증을 효과적으로 조절해주고 피부를 윤활해주는 산삼 추출 진세노사이드 RG3를 추가한 모공 콜라겐 컨택터, 미강 율피 황매목과 같은 천연물 추출물이 더해져 피부 진정 및 미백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기미색소 brightening 컨택터, 병풍 황련과 같은 천연 추출물이 더해져서 피부의 트러블을 효과적으로 조절해주는 트러블 컨택터와 같이 세 가지로 구분되어 개인 피부 상태나 체질에 맞게 맞춤 처방을 제공해드립니다. 이제 실제 치료받은 환자의 전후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공이 눈에 띄게 줄어든 모습, 그리고 기미나 색소가 옅어진 모습, 트러블이 개선되고 피부 톤이 맑아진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페이스 컨택터는 최소 5회 시술을 권장하면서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10회에서 최대 20회까지 시술이 진행됩니다. 또한 상태에 따라서 포텐자 시술 혹은 앞서 소개시켜드린 PN 리빌더, 캐비어 리빌더와 같은 스킨 부스터를 함께 병행하면 효과가 훨씬 극대화됩니다. 페이스 컨택터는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민감한 피부를 가져서 피부 시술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모공이나 색소 등의 치료를 위해서 수많은 레이저 시술로 피부가 얇아지고 지친 분들, 주름과 탄력까지 함께 개선하고 싶은 분들, 여드름이 자주 발생하고 염증이 반복되는 분들, 트러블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모공 처짐이나 트러블, 기미 색소와 같은 피부 문제 개선의 핵심은 바로 진피층의 콜라겐 재생이 있습니다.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치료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모공이나 기미, 색소, 트러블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이 페이스 컨택터가 피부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